안녕하세요. 쿡앤조이예요. 토마토는 염증 지수가 높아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성분인 라이코펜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. 지중해식 토마토 샐러드는 저도 면역력이 떨어지면 늘 만들어 먹는데요. 이걸 먹으면 몸에 활기가 생기고 생기가 도는 느낌이에요. 지중해식 토마토 샐러드 너무 쉬운 레시피이니 꼭 따라해 보시고 항산화와 항염증 챙기시기 바랍니다. 방울토마토는 700g 정도를 준비하시고요. 먼저 꼭지를 따줄게요. 꼭지를 딴 방울토마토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잘 씻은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주세요. 토마토의 껍질 부분에 특히 라이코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 꼭 껍질까지 드시기를 추천드려요. 방울토마토 크기가 크면 3분의 2를 먼저 잘라주고 나머지 부분을 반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깨끗이 씻은 오이는 양쪽 꼭지 부분을 잘라내주세요. 먼저 반으로 잘라주고 다시 반으로 잘라서 4등분 해주세요. 네 가닥을 겹쳐 놓고 1에서 1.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. 양파는 먼저 반으로 잘라주세요. 가로로 5mm 정도 두께로 잘라줄게요. 자른 양파 조각을 겹쳐 놓고 5mm 정도의 간격으로 잘라주세요. 손질한 방울토마토와 오이, 양파를 큰 그릇에 담고 파슬리 가루와 바질 가루를 뿌려주세요.
드레싱을 만들어 줄 건데요. Extra virgin olive oil 30ml 넣어주세요. 레몬즙 10ml 넣어주세요. 허브 salt 4분의 1 스푼 넣어주세요. 꿀은 한 스푼 가득 넣어주세요. Balsamic vinegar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준비해둔 재료에 드레싱을 부어주세요. 드레싱과 재료가 잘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. 너무너무 맛있고 건강한 지중해식 토마토 샐러드가 완성됐어요. 한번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에 넣어두고 일주일 정도 드실 수 있거든요. 샐러드만 먹어도 되고 다른 그린 샐러드 위에 올려 드셔도 돼요. 파스타 먹을 때 같이 곁들여 먹어도 상큼하고 맛있어요. 오늘은 빵 위에 올려서 오픈 샌드위치를 해볼게요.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지 않고 통밀 식빵을 구워주세요. 구운 식빵에 만들어둔 토마토 샐러드를 올려주면 건강하고 맛있는 지중해식 오픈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. 지중해식 토마토 샐러드 활용도가 정말 좋으니 꼭 만들어 보세요. 앞으로도 건강한 요리 계속 공유할 예정이니 나중에 찾아보기 쉽게 구독해 놓으세요.